세상을 바라보는 발칙한 시선, 발칙한 경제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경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식반대만을 욕심이라고 생각하는 상식주의자 권순우 기자입니다. 오늘은 배터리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SK온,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에피소드는 SK이노베이션과 발칙한 경제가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배터리 산업에 대한 것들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 SK이노베이션의 행보가 굉장히 좀 흥미롭더라고요. 그게 왜 그랬냐면 제가 이게 배터리 산업이 잘 되면, 그러니까 전기차가 잘 되면 배터리가 잘 되고, 배터리가 잘 되면 또 뭐가 잘 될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뭐 배터리 소재가 잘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배터리 충전기가 잘 될 수도 있고, 그럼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될 수 있지? 라는 고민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여기서 SK그룹 차원에서 SK이노가 배터리의 중심이 되고 SK그룹 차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배터리 기업의 어떤 설계들이, 야, 이거는 좀 많은 분들이 이 이야기를 봤을 때 아, 배터리 산업에 대한 이해를 좀 더 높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요한 얘기는 SK이노베이션의 파이낸셜 스토리, 그 중에서도 배터리 부분만 좀 발라내서 우리가 배터리 산업에 대한 이해도를 좀 더 높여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SK이노는 그 기반이 정유회사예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SK이노의 주요 기업이 그 정유 사업인데, 사실 그 기업이 사업 전환을 할 때 그 전환이 된 것을 인정받기가 좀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까지 정유 사업인데 뭐 배터리를 조금 하고 있어. 근데 내가 아, 저는 오늘부터 배터리 사업입니다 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투자자들이 그걸 인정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내가 예를 들어서 화학회사 하고 있다가 전 오늘부터 친환경 기업입니다 라고 하면 사람들이 아니 네가 무슨 친환경 기업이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자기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포트폴리오에서 다른 사업으로 전환을 할 때 투자자들한테 인정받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SK이노 같은 경우는 지금은 대부분의 분들이 배터리 기업으로 인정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정유 사업도 분명히 있는데 배터리 기업으로 좀 인정을 받는 것 같다라는 그런 것들을 저는 주가를 통해서 좀 보게 됐는데요. 요즘에 SK이노베이션의 주가가 움직이는 추이를 보면은 뭐 S-오일이라든지 이런 정유 회사들의 주가 동향하고 SK이노베이션이 있고 뭐 LG에너지솔루션, 그러니까 LG화학이죠. LG화학이나 삼성 SDI가 있고, 배터리 회사하고 정유 회사들하고 이렇게 주가가 딸이 움직일 때 SK이노베이션은 어디에 맞춰서 움직이는가를 보면은 배터리 쪽에 의존해서 움직이는, 그러니까 배터리 쪽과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얘기는 투자자들이 아, 이 회사는 정유 회사가 아니라 배터리 회사구나라는 걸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SK이노베이션의 시가총액은 지난해 13조 원에서 올해 26조 원으로 두 배나 높아졌습니다. 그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고, 아, 이 회사는 정유회사가 아니라 배터리 회사구나 라는 것들을 투자자들한테 인정을 받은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사업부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K온이죠. 여기가 올해 배터리 사용량은 10.6기가와트시로 지난해보다 125%가 늘었습니다. 근데 사실 사용량이 늘어난 것도 늘어난 건데 저는 오히려 순위가 바뀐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SK온 같은 경우는 항상 후발주자로서 3위 업체, LG화학이 1위, 삼성 SDI가 2위, SK이노베이션이 3위.
이게 굉장히 고착화돼 있었는데 이번 달 9월에 삼성 SDI를 제치고 5위로 올라섰습니다. 공격적으로 자기를 확장하고 있는 SK이노베이션이 굉장히 보수적으로 추달하고 있던 SDI의 사용량을 넘어선 거죠. 그리고 미래 배터리 사용량, 내가 앞으로 얼마나 더 배터리를 많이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그런 전망은 수주량을 통해서 좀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올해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LG에너지 솔루션의 수주 잔고가 180조 원이었고 거기에 스텔란티스의 물량까지 더해지면 약 한 210조 원 정도에 될 거다라고 현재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G에너지 솔루션 1위 업체인데 210조 원 정도가 추정이 되고 있어요. SK이노베이션 그 배터리 자회사 SK온 같은 경우에 7월에 스토리데이를 통해서 수주 잔고가 1테라와트시 정도라고 밝혔는데 3분기 실적에서 한 조금 더 늘었다, 170% 정도 더 늘었다라고 얘기하면서 1.7테라와트시 정도가 됐을 거라고 하는데 그게 금액으로 따지면 220조 원입니다. 아까 LG에너지 솔루션이 1위 업체인데 210조의 수주잔고를 가지고 있는 거고 SK온이 220조 원으로 수주잔고 기준으로 에너지 솔루션을 앞선 것으로 보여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그렇게 공격적으로 빨리 늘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배터리 셀 회사들의 미래 전망을 볼 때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어느 회사와 함께 배터리를 만드느냐, 어느 회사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만드느냐를 굉장히 눈여겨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어차피 배터리는 자동차 회사에 들어가는 거고 자동차 회사는 이 자동차의 배터리를 한번 설계를 하게 되면은 이거를 뭐 5년이 됐든 7년이 됐든 그 자동차가 생산되는 동안은 꾸준하게 배터리가 납품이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조그맣게 조그맣게 파는 것이 배터리 회사들의 순위를 바꾸지 않아요. 정말 어느 자동차 회사와 손을 잡고 가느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 SK이노베이션 배터리의 어떤 그 수주 잔고를 확 늘려준 건 어디냐면 포드입니다. 포드는 미국에서 F150 라이트닝이라는 전기차 전기 픽업 트럭을 이번에 새롭게 출시를 하게 됐는데 이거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F150 같은 경우는 미국 사람은 승용차보다 픽업 트럭 훨씬 더 많이 타요. 그리고 포드의 F150은 미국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best-selling car, 그 몇 년대 뭐 계속적으로 best-selling 1위를 하고 있는 차가 F150이라는 픽업 트럭인데 이거에 대한 전기차 모델이 이번에 나오게 된 겁니다. 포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감을 굉장히 강하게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우리는 드디어 전기차로 전환을 했고 이걸 통해서 물량을 엄청나게 뽑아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무려 포드와 SK는 129기가와트의 공장을 세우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129기가라고 하면 이제 감이 잘 안 오실 것 같아서 다른 회사하고 좀 비교를 해드리면은 LG에너지솔루션하고 GM, 미국의 최대 자동차 회사인 GM이 함께 만드는 배터리 규모가 70기가와트입니다. 그리고 스텔란티스는 크라이슬러를 가지고 있는 회사죠. 미국의 3대 Big3, GM, 포드, 크라이슬러의 크라이슬러가 스텔란티스 계열인데 여기 뭐 지프라든지 뭐 이런 애들도 다 스텔란티스 계열사입니다. 스텔란티스와 LG에너지솔루션이 함께 만드는 물량이 40기가입니다. 그러면 GM과 스텔란티스를 더한 게 110기가와트예요. 근데 포드가 혼자 만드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물량이 무려 129기가와트입니다. 그러니까 규모가 상당히 크다는 걸 좀 알 수 있을 텐데요. 이 물량도 지금이 그 미국 시장을 타겟으로 한 물량이고 유럽에 들어가는 공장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포드가 필요한 배터리가 굉장히 많아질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SK온이 앞으로 받게 될 수주도 꽤 많이 남아 있을 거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과정이 약간 우리나라 기업들의 의 아픈 점들도 솔직히 작용하긴 했어요. LG에너지솔루션이 그 현대차라든지 GM의 전기차 화재가 발생을 하면서 전량 리콜을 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화재에 대한 안정성적인 측면에서 좀 LG에너지솔루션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아직까지 화재 사건이 한 번도 없었던 SK온의 수주를 할 수 있는 여건은 좀 더 좋아졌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아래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배터리가 어느 정도 잘 팔릴 거다라는 얘기는 조금 이해가 가실 것 같은데, 그럼 배터리가 잘 팔리면 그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소재들도 잘 팔릴 거다라고 쉽게 추정을 해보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배터리의 4대 소재라고 부르는 것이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질입니다. 그럼 여기서 양극재부터 살펴보면은 사실 SK이노의 양극재를 납품하는 대표적인 기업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최근에 올해 들어서 주가가 무려 376%나 올랐어요. 그리고 SK이노와 LG 에코프로비엠은 무려 10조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터리 산업이 엄청나게 커지게 되면 양극재 산업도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고, 여기에 양극재를 주요하게 공급하고 있는 곳이 에코프로비엠이기 때문에 여기에 10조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맺었던 거고, 그리고 거기에 부응해서 주가도 376%나 오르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SK이노베이션은 중국에다가 배터리 양극재 공장을 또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합작 공장을. 그러면서 이게 왜 중국에다 공장을 만드냐면은 양극재를 우리나라에서 만들고는 있지만 사실 양극재의 소재가 되는 전구체, 그리고 뭐 NCM이라고 하면 니켈, 코발트, 망간 소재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만들어진 소재를 만들기 위해서 SK이노와 중국의 합작사가 중국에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를 통해서 SK온에서 만드는 배터리 셀의 전체 물량의 한 20% 정도는 자신들이 직접 만든 양극재를 가지고 하겠다라는 계획들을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 이게 내부 거래를 통해서 공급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그 안정적으로 거기서 만들어지는 양극재 산업이 오롯이 SK온의 배터리 사업으로 공급이 되기 때문에 확실히 안정적인 그런 그 어떤 거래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양극재 산업이 확장이 되는 것에 따라서 SK온이 수혜를 볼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극재가 또 있는데 SK머트리얼즈가 좀 하고 있습니다. 그 음극재는 지금 배터리 충전 속도를 개선하는 그런 쪽으로 좀 발전을 좀 하고 있는데, 이게 SK머트리얼즈라는 회사가 원래 어떤 회사냐면은 OCI, 태양광 하고 있는 OCI라는 회사 있잖아요. 거기서 태양광 패널에 들어가는 소재를 만들던 회사입니다. 근데 이거를 SK그룹에서 OCI 머티리얼즈를 인수를 해와서 SK그룹에는 하이닉스라는 반도체 회사가 있잖아요. 그럼 반도체 소재를 함으로써 SK머티리얼즈가 굉장히 기업 가치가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배터리 쪽에 들어가는 음극재 사업도 SK머티리얼즈에서 새롭게 좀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SK머티리얼즈는 미국의 그룹14라는 회사에 한 200억 원 정도를 투자를 해서 하고 있는데 이게 차세대 음극재라고 불리는 실리콘 음극재 사업을 좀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음극재 중에서 현재는 뭐 천연흑연, 인조흑연 이런 거 쓰고 있는데 여기에 실리콘 음극재가 차세대 기술이고 이 음극재를 미국에 있는 그룹14라는 회사하고 SK머티리얼즈가 함께 저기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SK머티리얼즈와 그룹14가 경북 상주에 실리콘 음극재 공장을 짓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만든 음극재는 물론 다른 곳에도 납품을 하게 되겠지만 너무나 쉽게 자기네 공급 계열사인 SK배터리에도 공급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기에 그 상주의 공장을 맡고 있는 그 공장의 투자 금액은 무려 8,500억 원입니다. 그럼 이 공장이 다 만들어지고 여기에 음극재가 다시 SK배터리를 비롯해서 다른 배터리 회사들에 공급이 된다면 와, 음극재 사업이 확대됨에 따라서 SK머티리얼즈의 기업 가치도 개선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물건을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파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내가 물건을 팔 때 <laughs> 우리 형님이 좀 그 물건을 받아주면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그런 매출처를 확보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SK배터리가 잘 됨을 통해서 그 나머지 회사들도 여기에 그 납품을 할 수 있는 그런 소재 산업들에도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어요. 그럼 지금 제가 SK머티리얼즈가 음극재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SKC 같은 경우도 이제 음극재 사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게 영국의 실리콘 음극재를 만드는 넥시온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지분 투자를 한 400억 정도를 해서 여기서 음극재 개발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너무 이렇게 계열사끼리 경쟁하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들도 좀 나오긴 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SK 쪽에다 물어보니까 이게 계열사끼리 경쟁을 하더라도 성능이나 가격 면에서 둘이 경쟁을 하다 보면은 그 중에 더 좋은 거를 납품을 받아야지 한 군데가 한다고 해서 무조건 받아줄 수는 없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그러면 음극재 산업 분야에서도 어떤 SK그룹의 계열사들이 하고 있다는 거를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분리막입니다. 이게 음극과 양극이 있을 때 둘이 만나면 불이 납니다. 그래서 이걸 중간에 가로막아주는 분리막이라는 게 필요한데 SK 분리막을 만드는 회사는 SKIE 테크놀로지가 하고 있습니다. SKIE 테크놀로지는 2004년에 국내 최초로 세계 세 번째로 분리막을 독자 개발한 회사인데요. 이게 분리막 사업은 사실 그 대규모 장치 사업이기도 하고 자본 투자가 많이 필요하고 한 2023년부터는 공급 부족이 심화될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분리막을 만들기가 되게 어려운데 지금 분리막을 만드는 회사들의 대부분의 포트폴리오는 우리가 스마트폰에 사용하는 그 작은 배터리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는 분리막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 시장이 급격하게 확대가 될 때 그 분리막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급격하게 이제 성장할 것을 예상할 수 있는 사업부인데요. 사실 여기서 좀 아픈 고리 중에 하나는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가 분리막을 자체적으로 하다가 이 부분을 좀 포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LG IET, IE 테크놀로지에서 분리막을 좀 받았었는데 예전에 그 LG하고 SK하고 둘이 이제 영업기밀 관련한 소송을 하다가 보니까 이게 LG 에너지 솔루션이 여기서 이제 분리막을 안 받게 됐고, 그리고 나서 최근에 그 화재 사건 났을 때 그 원인이 분리막 때문이 아니냐라는 좀 이야기가 나왔을 정도로 이게 분리막이라는 것이 꽤 중요한 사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LG 에너지 솔루션은 최근에 다시 분리막 사업에 진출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SKIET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분리막이 배터리 산업의 성장에 따라서 또 많이 필요해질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배터리 셀을 만드는 공장 가까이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중국과 폴란드에 공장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에 있는 공장과 폴란드의 공장이 다 만들어지면은 거기서 생긴 분리막을 다시 SK온에다 공급을 함으로써 매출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좀 더 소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배터리를 만들지 아까 제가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음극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드냐면은 음극재는 이제 흑연, 천연 흑연과 뭐 인조 흑연을 섞여가지고 까만 슬러지를 만들고 까만 진흙 같은 걸 만들고 그거를 얇은 구리박 위에다가 이렇게 올립니다. 얇은 구리막에다 싹 올려가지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합치게 되는 건데, 그러면 그 구리박을 누가 만들 것인가? 이게 동박을 누가 만들 것인가인데, 동박 글로벌 1위 업체는 중국의 왓슨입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배터리 굉장히 많이 만들잖아요. 뭐 CATL이라든지 BYD라든지 이런 데다가 납품을 하는 회사가 바로 동박 글로벌 1위 왓슨입니다. 그리고 왓슨의 2대 주주가 SK입니다. SK가 3,700억 원을 투자해서 왓슨의 2대 주주로 자리매김을 하면서 이 왓슨의 동박 구조를 뭐 중국뿐만 아니라 저렇게 좀 더 넓은 포트폴리오, 좀 더 판매처를 다변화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확대할 그런 여지가 좀 있고, 그리고 SKC가 또 동박을 만들고 있습니다. SKC가 지금 동박 생산 공장이 한 5개 정도가 가동이 되고 있는데, 지금 6호 공장 가동 시기가 원래 내년 1분기였는데 수요가 늘어나서 올해 말로 좀 당기기로 했습니다. 그 정도로 빠르게 확대가 되고 있고요. SKC의 동박 사업은 예전에 KCFT라는 회사를 인수를 해서 지금 SK넥실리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 SK넥실리스가 지금 동박을 만들고 있는 회사고, SKC는 동박 생산 능력을 2025년까지 20만 톤으로 확대해 세계 1위로 올라서겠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에서 1위를 하고 있는 왓슨에는 SK가 가지고 있고, SK가 2대 주주로 가지고 있고, 그리고 동박 생산 능력 세계 1위를 노리고 있는 SK 넥실리스 같은 경우에는 SKC에서 만들고 있는 거죠. 그러면 넥실리스에서 동박을 만들면 거기에 흑연을 올려서 배터리 셀로 납품을 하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가지게 됩니다. 또 양극재를 올리는 것도 궁금하실 텐데, 이거는 사실 SK그룹에서 하는 건 아니고 양극재는 NCM을 해서 알루미늄, 얇은 알루미늄에다가 이제 그걸 올려서 하는데, 이 알루미늄 박은 상아 알루미늄이 상당 비중을 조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차세대 배터리. 차세대 배터리는 어떤, 그러니까 현재 있는 배터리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고, 그러면 차세대 배터리는 좀 어떤 준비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터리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1차적인 목표는 니켈 비중을 높인 하이니켈 배터리입니다. 왜냐하면 코발트가 이게 공급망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지금 코발트는 콩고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콩고는 사실 그 정치적으로 굉장히 좀 불안정하고 거기에 뭐 아동노동이라든지 뭐 테러 자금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있어서 코발트 사용은 전 세계적으로 좀 줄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근데 니켈은 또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매장량이 좀 풍부한 광석이기 때문에 니켈 비중을 높이게 되면 에너지 밀도를 좀 높일 수 있고 코발트 사용에 대한 불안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니켈 비중이 60%인 배터리, 니켈, 코발트, 망간이 있는데 니켈, 코발트, 망간 비중이 60%, 20%, 20% 그러면 6, 2, 2 배터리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하이니켈이라 그러면 이 니켈 비중을 높인 거잖아요. 그러면 80%를 쓴다. 그리고 10%, 10% 쓴다. 그러면 811 배터리라고 부릅니다. 이걸 NCM 배터리의 이름인데 지금 그 니켈 비중을 90%까지 올린 배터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니켈이 90%, 코발트 망간이 5%, 5%. 이 뭐 저희는 구반반 배터리라고도 부르는데 이거를 NCM9이라는 이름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SK온이 그 구반반 배터리, NCM9 배터리를 개발을 했고 이 NCM9 배터리는 내년에 출시되는 포드 F150 라이트닝에 탑재가 될 예정입니다. NCM9 배터리 같은 경우는 혁신성을 좀 인정받아서 CES 22에서 혁신상 2개를 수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니켈 비중을 90%를 더 넘어서 94%까지 끌어올린 하이니켈 배터리를 2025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차세대 배터리는 하이니켈 말고도 전고체 배터리 이야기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 세계적으로 전고체 배터리에는 3대장이 있습니다. 퀀텀스케이프, 솔리드 파워, 솔리드 에너지. 이 세 개가 이른바 전고체 3대장이라고 부르는데 일단 솔리드 파워에 그 SK이노베이션이 3천만 달러를 투자를 해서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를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생산을 하게 되면 공동으로 생산하겠다는 계획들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솔리드 파워 입장에서도 자신들이 배터리 셀의 어떤 그 기초를 만들고는 있는데 이걸 정말 양산을 해본 적은 없는 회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의 기본적인 양산 기술과 기초 기술이 높은 회사와 함께 협업을 할 때 시너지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솔리드 파워는 SK이노하고 배터리를 공동 개발하고 생산하는 협약을 맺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두 회사가 함께 만들고 있는 배터리는 뭐냐면은 NCM 양극재와 실리콘 음극재를 적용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다들 아시다시피 전해질이 액체인 전해질이 아니라 고체로 만들기 때문에 화재 위험을 굉장히 낮출 수 있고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 밀도는 지금 리터당 한 930W시로 지금보다 한 30% 이상 개선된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밀도가 높아진다는 거는 전기차에 집어넣었을 때 1회 충전 주행거리가 늘어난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또 다른 3대장 중에 하나인 SES 에너지, 여기 SES라는 회사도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아예 전고체라기보다 약간 하이브리드 전고체, 그리고 리튬 메탈 뭐 이런 이름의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SES는 2023년에 중국의 상하이 기가를 완공할 계획인데요. 리튬 메탈은 에너지 밀도가 리튬 이온 배터리에 비해서 40% 정도가 더 높습니다. 거기는 아예 전고체는 아니고 액체와 고체 전해액을 함께 쓰는, 전해질을 함께 쓰는 하이브리드 전고체 배터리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SK 같은 경우는 지금 SES의 창업자에 의해 2대 주주입니다. 2대 주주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투자 방식을 보면은 당장 사업할 수 있는 근거리에 있는 기술들은 자기들이 직접 하고, 좀 더 원거리에 있는 차세대 기술들은 거기에 유망한 스타트업들에 투자를 하면서 공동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이런 방식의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참 배터리 산업도 참 끝이 없는데요. 그럼 우리가 배터리를 많이 만들고 전기차가 많이 나치면은 당연히 충전기도 많이 만들어야 되겠죠. 충전기 중에는 우리나라 국내 1위 충전기 업체는 시그넷 EV입니다. 시그넷 EV는 350kWh 급속 충전기를 개발해서 세계 최초로 미국에서 인증을 받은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시그넷 EV가 납품하고 있는 업체들을 보면 굉장히 특이한데, 미국에 좀 적극적으로 충전소를 만들고 있는 업체가, 그러니까 충전소를 만드는 업체가 두 군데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EA라는 회사가 있는데, EA는 폭스바겐이 100% 출자한 회사예요. 폭스바겐이 왜 거기다가 미국에서 충전기 보급 사업을 하고 있냐면, 예전에 폭스바겐이 디젤 게이트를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디젤 게이트에 대한 보상으로 우리가 전기차 확대를 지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전기차 충전소를 보급하는 업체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해서 폭스바겐이 여기다가 돈을 내서 만든 회사가 바로 EA입니다. 근데 시그넷 EV 같은 경우는 충전기 구축 사업을 EA가 좀 진행을 할 때 1, 2차 공급 물량을 확보를 했는데, 지금 세계 1위 충전 인프라 사업자가 ABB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유럽 회사예요. 근데 여기보다 더 많은 물량을 시그넷 EV가 따냈습니다. 그리고 이게 GM의 EV고라는 또 회사가 있어요. EV고가 이제 충전 업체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전에 이제 폭스바겐이 구축하고 있는 거고, GM이 구축하고 있는 그 회사는 EV고라는 회사입니다. EV고가 이제 2위 업체인데 2025년 말까지 2750개의 고출력 충전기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납품하는 국내 회사는 시그넷 EV입니다. 제가 시그넷 EV 얘기를 굳이 드리는 이유는 이 회사의 최대 주주는 SK입니다. SK가 올해 4월에 시그넷 EV의 지분 55%를 인수해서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전기차와 전기차 충전기에 들어가는 부품은 뭐가 있을까요? 오늘 얘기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길고 많은 얘기를 하게 되는데,